삼각봉 그아래 마이석의 전설.
옛날 옛적 호랭이가 담배를 끊고 올림픽을 치르던 쌍팔년도에 당감동 여시 고을에 상마이 복마이 형제가 살았어. 두 형제는 허구한 날 서로 지가 형이라고 다투다가 어느 비오는 날 내기를 했는데요. 그것은 삽짝 밖에 서 있는 열 톤짜리 돌베기를 삼각봉 꼭대기에 올려놓는 내기였어. 옆집에 사는 마구 할매와 올림픽 투포환 심판을 불러놓고 돌베기 나르기 대회를 치렀는데 마구 할매는 복마이가 이겼다 하고 투포환 심판은 상마이 손을 들어주면서 두 심판이 한판 붙게 되었는데 결판이 날 리가 없었지. 그날 이후로 마이 형제는 따로따로 살게 되었으나 세월이 흘러 서면 뒷골목 역전 할맥 집에서 우연히 만났어. 이때 서로 민증을 깠는데 복마이가 동생이 됐다 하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지.
부머 스토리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